삼백육십삼 번째입니다. 비전문가를 전문직에? 아, 이게 이 나라 정부의 한계구나 라는 것을 제가 절실하게 깨달, 느끼면서 이 시를 쓰게 되었습니다. 그 자리는 아무나 앉는 게 아니다. 음. 저도 회사 다닐 때 중국 가서 한 일 년 정도 그죠? 어, 일을 하면서 주변 사람들하고 그때 남은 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과 얘기를 나눴던 게 그게 남은 거예요. 그게 남은 자산이에요. 음. 그 자리는 아무나 앉는 게 아니다. 아무리 어떤 분야 전문가라 하더라도 그 자리는 그런 전문과 전혀 무관한 자리다. 아주 특별한 연륜과 맥락을 읽어내는 자리. 영어 선생이 제 아무리 뛰어나도 옹벽 쌓기는 젬병인 것과 똑같다. 여기서 한마디 합시다. 내가 이 옹벽 쌓기를 좀 하잖아요, 지금. <laughs> 팔자에 있다 없다 그거 누가 정해? 내가 정하는 거죠. 근데 영어 선생은 기본적인 체력만 있으면 시간이 흐르면 옹벽 쌓기 할 수 있어요. 그러나 옹벽 쌓기 한 부분이 영어를 가르칠 수 있을까요? 시간이 흘렀을 때. 그 자리에 비전문가가 왔음을 모든 관련자들은 아주 잘 안다. 예. 그렇게 생각을 해보세요. 어, 그, 상대, 상대가 알 거 아니에요. 아, 저거 비전문가구나. 진짜 낙하산이구나. 이러면 그 깊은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까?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. 물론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걸로 믿고 싶다만 그냥 자기가 하자, 하지 싶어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? 음, 이것, 이것도 사실은 이건 내 희망사항이에요. 산문 읽어보겠습니다. 아니, 저 사람은 전공이 경제잖아. 근데 어떻게 그런 중차대한 외교관 자리를 대장과 친하면 자리가 요구하는 특별한 경력, 자질 같은 건 아무런 장애가 되질 않는다. 자네 뭐 원하는 자리라도 있는가? 그냥 말만 하게. 큰 과오 없이, 물론 큰 실적도 없겠죠. 한 이, 삼 년 버티다 보면 경력도 붙고 어쩌고 저쩌고 명명백백하게 말하지만 엄청난 실수다. 다만 보이지 않을 뿐이지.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닙니까? 지금 앞으로 이, 삼 년이. 거기에 비전문가를 그 자리에 보내서 어쩌겠다는 겁니까? 그 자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. 아무리 어떤 분야 전문가라 하더라도 그 자리는 그런 전문가 전혀 무관한 자리. 아주 특별한 연륜과 맥락을 읽어내는 자리. 영어 선생이 제 아무리 뛰어나도 옹벽 쌓기는 젬병인 것과 똑같다. 그 자리에 비전문가가 왔음을 모든 관련자들은 아주 잘 안다. 물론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걸로 믿고 싶다. 가로 열고 안 믿어진다.